곽덕구 방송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충전기 내 저 수통 가방.
앙정아, 오늘 언니 왜 덜 눌었냐고? 조명 2개 켜놔가지고 이빨이 좀 덜 누래. 저쪽 방으로 가면은 존나 누래. 아, 일단 배터리 9% 있어서 배터리 충전 좀. 내 방으로 갈게. 원래 내 방. 여기가 내 방이야. 와, 컴퓨터로 유튜브 노래 한번 틀었는데 갑자기 뻗어가지고 꺼졌어, 컴퓨터. 와, 개빡친다. 내 얼굴 존나 뽀얗게 나온다고? 야, 내 겨울 되면 존나 하얘지거든. 궁금한 게 왜 탈고딩이냐고요? 내가 얼굴 많이 동안 있잖아.
미안해.
잘못반의 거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 때는 언제로 팬클럽이 되셨어요?
아유, 못나봐. 100개 고맙다. 아, 컴퓨터 또 뻗었다. 출라하는데 지금 컴퓨터 뻗었네. 아니, 나 독립한 게 아니고 성민이 오늘 좀 피곤해가지고 그냥 나 내보고 좀 켜달라 해서. <laughs> 나 이거 아까 연습했어. 자체 모자이크 됐다고요? 개빡치네. 이거는 제가 조금만 더 연습할게요. 해리포터? 야, 나 역캠인데 해리포터는 조금 그렇잖아. 어, 그래. 개 같은 게임아, 어서 와라.
별풍선 200개를 선물했습니다.
괜찮지 않지. 그치만 나는 풍선을 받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난 노예가 된 건 거야. 여기 역캠방이다, 임마. 사쿠란보가 뭔데? 근데 시청자는 왜 빠졌나? 나 사쿠란보 하는데. 내 발을 보여달라고? 발 보여주는 건 500개인데. 신입이 간도 크다고? 신입도 다 돈 벌고 먹고 살라고 하는 건데, 임마. 우마우마는 귀여움의 끝판왕이라고 한다면 벽임신춤은 섹시? 탈고딩이라고 하기는 나이가 아시는데 저 20살인데요? 아니야, 무슨 탈고딩 8년차야. 나 탈고딩 하지. 나 20살이야. 나 01년생이야. 01년생은 무슨 띠야?
님이 별풍선 1000개를 선물했습니다.
<laughs> 바로 twerking 할게요.
나 역캠이야. 일단 다시 나 역캠 모드로 좀 갈게.
100개를 선물했습니다.
아이고 상미야.
성민이 생일 때 불러도 제발.
생일 파티 안 한다. 방송으로. 그 생일 파티 때 말라고 피 빨락하나 임마. 줄 피도 없다. 성민이 요새 그 70달이다. 아, 성민이 형 생일 파티 가고 싶어요. 갈래요 하시는데 생일 파티 오실 때 준비물은 풍선 1112 들고 오시면 되는데 큰 손 분들은 11012를 들고 오시면 돼요. 아래 쳐다보고 있는 게 예쁘다고? 야, 근데 나도 혼자 있으니까 혼자가 텐션이 조금 더 사는데 둘이 같이 있으니까 티키타카 하기 조금 힘들어서 그런 듯. 아, 나도 이제 슬슬 씻고 자야겠다. 난 이제 잘 거야. 아, 오늘 다들 고생했어요.